햇빛 쨍쨍한 날. 아이도 엄마도 좋아하는 예쁜 양산. 루트리치 여성 양산은 양산과 우산 겸용이라 비가 와도 오케이. 방수는 기본. 암막까지 완벽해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자외선 차단으로 뜨거운 여름 피부를 지켜줘요. 플라워 아이보리 디자인에 가벼운 무게에 손에 딱 맞는 사이즈. 휴대도 간편해서 아이랑 외출할 때도 딱이에요. 지금 세일 기간에 구입하세요. 햇빛 쨍쨍한 날. 아이도 엄마도 좋아하는 예쁜 양산. 루트리치 여성 양산은 양산과 우산 겸용이라 비가 와도 오케이. 방수는 기본. 암막까지 완벽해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자외선 차단으로 뜨거운 여름 피부를 지켜줘요. 플라워 아이보리 디자인에 가벼운 무게에 손에 딱 맞는 사이즈. 휴대도 간편해서 아이랑 외출할 때도 딱이에요. 지금 세일 기간에 구입하세요.